데드리프트를 할 때 허리를 안 다치기 위해서는 고관절 신전과 복압을 잘 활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분명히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고관절 신전과 복압을 잘 활용해 봤지만 허리를 삐끗한 경험이나 허리에 부담을 느끼시진 않았나요? 데드리프트를 할 때 고관절 신전과 복압뿐만 아니라 다른 요소가 더해져야지 허리가 더 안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이 공감이 되셨다면 이 영상이 데드리프트를 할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데드리프트를 할 때 고관절 신전도 잘하고 복압도 잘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허리가 안 좋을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경험해 봤거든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헬스를 시작했고 이천십팔 년부터 본격적으로 삼 대 운동을 했습니다. 이때부터는 삼 대 운동의 중량을 늘리기 위해서 운동도 열심히 했고 이 책 저 책을 읽으면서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때 고관절 신전과 복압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운동에 적용해서 나름 성과를 봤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했던 데드리프트와 스쿼트 영상을 보고 오시겠습니다. 고관절 신전과 복압에 집중해서 운동을 하고 있는데 데드리프트를 하다가 허리를 다치는 경험을 합니다. 제가요. 허리를 다치는 영상도 있습니다. 혐오스러운 영상은 아니지만 혹시 불편하시면 이 영상은 보시지 마시고 넘기시면 됩니다. 보고 오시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보면 삼 회째 반복을 할 때 몸 전체가 떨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 허리를 다쳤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벨을 드는 속도를 보면 결코 무거운 무게를 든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시 저는 허리를 다친 저를 보면서 적잖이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움직임은 나름대로 완벽했다고 당시에 생각을 했거든요. 그 이후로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다시 깊게 공부했습니다. 허리를 다친 해가 이천십구 년도였는데 지금이 이천이십사 년도이니 오 년이 지난 지금 그때 왜 허리를 다쳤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다친 원인은 명확합니다. 그 원인은 척추의 신전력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즉 척추를 펴는 힘이 부족했다는 뜻입니다. 이천십구 도 영상을 보시면 저의 등은 굽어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허리도 굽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척추 기립근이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바벨의 무게가 실리니 다쳤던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척추를 더 펴야 하느냐? 펴야 합니다. 하지만 척추를 펴는 것만으로는 허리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없습니다. 다들 해보셔서 아시잖아요. 척추를 펴는 힘만으로는 데드리프트를 할 때 허리의 불편함을 줄일 수 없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척추를 펴야 하지만 그 외에 한, 한 가지 요소가 더 필요합니다. 그것은 광배근 수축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알고 계셔서 실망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닙니다. 여기에 한, 여러분이 모르셨던 한 가지가 있습니다. 데드리프트를 할 때 단순히 광배근의 힘을 주고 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무의미할 수 있습니다. 광배근 수축이 의미 있기 위해서는 바벨의 무게가 광배근에 실려야 합니다. 다시 한번 더 반복합니다. 데드리프트를 할 때 단순히 광배근에 힘을 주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광배근 수축이 의미 있기 위해서는 바벨의 무게가 광배근에 실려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저를 포함해 저희가 데드리프트를, 데드리프트를 할 때 허리가 불편했던 것은 광배근이 실질적으로 바벨의 무게를 받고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냥 행위만 한 거죠. 좀 직관적으로 표현하면 광배근을 쓰는 척한 겁니다. 근데 우리는 광배근을 사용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척추를 펴고 데드리프트를 시작했지만 바벨이 들리면서 등과 허리가 굽는 경험 해보셨을 겁니다. 따라서 저희는 광배근을 쓰는 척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광배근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배워야 합니다.
광배근은 어깨와도 관련이 있는 근육이지만 척추와도 관련이 있는 근육입니다. 심지어 광배근은 허리를 펼 수 있는 기능도 갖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벨 로우 영상에 자세히 설명해 놓았으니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따라서 데드리프트를 할 때 광배근이 바벨의 무게를 받아주면 허리의 부담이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데드리프트를 할 때 광배근이 바벨의 무게를 받아내는 동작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광배근이 수축을 하기 위해서 견갑골을 하강할 수도 있지만 견갑골을 후방경사하여 수축하면, 광배근을 수축하면 척추 신전과 결합되어 더 강하게 광배근을 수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데드리프트를 할 때 견갑골을 하강하여 광배근을 수축하려고 하기보다는 견갑골을 후방경사하여 바벨의 무게를 광배근으로 받아내는 동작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광배근 수축을 위해, 광배근 수축을 위해서 견갑골을 후방경사할 때 척추는 신전되어야 합니다. 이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데드리프트는 고관절 회전으로 몸을 일으키는 운동입니다. 따라서 몸을 일으킬 때 척추가 신전하면서 몸을 일으킨다면 고관절 회전은 감소되어 허리의 부담이 증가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견갑골 후방경사와 함께 척추를 신전시키되 일어나는 동작마저도 척추의 회전으로 움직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일어나는 것은 고관절 신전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이 영상은 광배근에 관련된 내용이므로 고관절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만 설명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서 광배근이 바벨의 무게를 받아내기 위해서는 시작 위치가 중요합니다. 어깨가 바벨보다 앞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바벨의 무게를 광배근이 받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 어깨가 바벨보다 뒤에 있다면 좋은 동작을 취했다고 하더라도 광배근이 바벨의 무게를 받아낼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이제 견관절을 신전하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바벨을 어깨보다 앞으로 위치시킨 다음 견갑골을 후방경사 및 척추, 척추 신전을 시키고 견관절을 신전시키는 힘으로 광배근을 보다 강하게 수축시킨 다음 고관절 신전으로 몸을 일으키시면 바벨의 무게를 광배근으로 받아내게 되면서 허리가 전보다 편해지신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데드리프트를 어떤 목적으로 하고 계신가요? 등 근육이나 햄스트링 강화 또는 허리 강화, 전체적인 근육량 증대, 중량을 늘리기 위해서 등 다양하실 텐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데드리프트를 할 때 광배근과 대둔근으로 바벨의 무게를 받아내지 못하면 허리를 비롯한 특정 부위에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어 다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어떤 목적으로 데드리프트를 하시든지 광배근과 대둔근의 활동을 점검하시면서 운동하시면 더 안전하고도 목적 달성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